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네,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우면 그 믿음을 내려놔버리고 내 뜻, 내 생각대로 살 때가 참 많습니다. 한 해 새롭게 시작했는데 올 한 해는 모두가 끝까지 믿음 지켜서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새해가 되면 믿음의 결단을 참 많이 합니다. 올 한 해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내가 믿음 생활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라고 결단을 하지만은 살다 보면은 자꾸 그 믿음이 약해지고 흐려질 때가 많습니다. 첫 시간에 결단했던 그 믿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어떤 신앙생활을 결단하셨습니까? 올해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겠다고 결단하셨습니까? 그냥 대충 편하게 신앙생활을 해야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올해는 꼭 믿음으로 승리해서 복된 삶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올 한 해는 좀 새로운 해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 해와는 다른, 지난해 지키지 못했던 것들 새롭게 결단해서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것이 결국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에서 출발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믿음이 어느 정도의 분량이냐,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이 혼자 등산을 갔어요. 그러다 실족해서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어떻게 간신히 소나무를 잡고 이제 매달렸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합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혹시 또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절벽 위에다 대고 소리를 지릅니다. 거기 위에 누가 없습니까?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러자 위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들아, 염려하지 말라. 내가 여기 있노라. 누구세요? 라고 물으니까 위에서 다시 대답이 들려옵니다. 나는 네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성도가 그랬습니다. 저를 구해주세요. 하나님, 저를 구해주세요. 구해주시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바치겠습니다. 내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럼 좋다. 그러면 그 손을 놔라. 그 손을 놓고 나를 믿어라. 지금 즉시 잡고 있는 그 소나무를 놓고 나를 믿어라. 아니, 무슨 말씀하시나요? 저 이 손 놓으면 죽는데요. 아니다. 내 말을 믿고 나를 믿고 그 손을 놓아라. 베드로에게 물 위를 걷게 하신 그 하나님 주님의 말씀처럼 너를 의지하지 말고 나를 믿고 그 손을 놓아라. 이 성도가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습니까? 이 성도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거기 위에요. 하나님 말고 다른 분 없습니까? 나를 구해줄 다른 분 없습니까? 우스갯소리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지금 그러고 있지 않은가? 힘들고 어려울 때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가야 되는데 다른 방법을 찾고 있지는 않는가? 말씀 속에서 찾아야 되고 주님을 통해서 찾아야 되는데 나는 다른 데서 찾고 있지 않는가? 우리가 한번 이 우스갯소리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봤으면 싶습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그러지 못한 나의 신앙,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가 아닐까, 나의 현주소가 아닐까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해놓고는 돌아서면 달라지는 겁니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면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보다는 내가 생각하는 길로 갑니다. 어떻습니까? 조금은 이 새해에 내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믿음밖에 없는데 라고 믿으면서도 그저 내 생각대로 내 주장대로 살고 있지 않는가? 이 두 번째 주일이지만 다시 한번 결단해보고 내가 승리하고 이기는 길은 주님밖에 없음을 다시 결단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주님을 따르던 사람도 있고요. 또 적대시했던 사람도 있고요. 주님을 그저 이용하려고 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의 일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도 같이 있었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 누가 주님 곁에 남아 있었습니까? 다 등을 돌렸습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심지어 간이든 쓸개든 다 내어주겠다고 했던 제자들까지도 다 도망갔습니다. 죽으면 주님이 죽으시면 저도 같이 죽겠습니다 했던 사람도 도망갔고요. 절대로 배신하지 않겠다고 했던, 맹세했던 베드로도 그랬고요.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은 당연히 그랬고요. 이런 모습에, 이런 상황의 예수님의 모습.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면서 그때 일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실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 부류의 사람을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입니다. 주님을 이용했던 사람입니다. 12사도 중에 한 명이었지만 자기 욕심을 채우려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셈이 빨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회계를 맡았던 사람이고요. 정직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가끔 공금도 횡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베다니에서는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을 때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말만 들으면 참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는 속을 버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 향유를 팔면 내가 조금의 돈은 더 횡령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조금은 더 가질 수 있을 텐데. 아무튼 셈을 계산을 잘하면서 자기 이익을 챙겼던 사람. 사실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만 큰 교회 가면 그런 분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 중에는 장립 집사님이셨는데 그분이 하는 일이 장례일을 했어요. 염을 해주시고, 예, 그런 분이었는데 희한한 게 남편은 교회를 다니시고 아내는 성당을 다닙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어떤 그런 분들도 신앙인이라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예수님도 기꺼이 팔 수 있는 사람.
물론 가룟 유다가 정치적인 생각을 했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랬든 어쨌든 정치적으로 이용했든 간에 가룟 유다는 주님을 이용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이익이 된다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제사장이나 그 기득권자들에게 예수님을 내어준 사람, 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와 같은 그런 믿음의 지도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를 잡아오라고 명령했다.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명령했던 사람들. 예수님이 큰 이적을 행하고 치유도 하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그렇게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스스로가 잡으러 오기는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 어떤 이적을 행할지 모르니까 감히 두려워서 근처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검과 몽치를 들려서 잡아오라고 명령하는 사람들. 예수님께 적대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득세하면 손해볼 것 같은 사람들. 이미 세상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득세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뒤집어질 거니까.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자기들은 잡고 있는 권세 다 내려놓아야 되니까. 어떤 변화를 바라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냥 그저 이대로가 좋습니다. 이대로 그냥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금처럼 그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부담이 확 늘어났습니다. 부담이 100배쯤 늘어났습니다. 유대의 왕이라고 합니다. 내 권세가 언제 추풍낙엽처럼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그동안 예수님을 쭉 지켜보았을 텐데 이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으니까 잡아오게 시킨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해서 결국은 잡아와서 십자가에 단 사람들입니다.
나는 그렇지 않을까? 내 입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지 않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사실. 특히 목회자로서 강단에 서서 진실된 진리를 전해야 되는데 잘못된 말씀을 전하면 오히려 이들과 같은 말씀을 증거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두렵기도 합니다. 사실 어떤 목사님들은 말씀 증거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정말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하지만 요즘 성도들이 싫어하는 말씀들이 많다는 겁니다. 회개하라, 충성하라, 십자가를 져라, 주님과 함께 고난을 져라. 또 어떤 분들은 11조 얘기를 하면 부담스러워하고, 이제는 말씀 증거하는데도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진리가 우리를 부담스럽게도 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부담이라는 말도 있어요. 우리는 거룩한 부담을 져야 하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주님의 길은 세상과 대적하는 길이었어요. 사실 고난의 길이었고 부담스러운 길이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사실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과 같은 말씀에 대적하는 어떤 이런 무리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감히 지금의 기득권을 누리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고난의 길이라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원하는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을 따르던 무리들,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죽어서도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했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잡히시게 되자 어떻게 됐죠? 잡히시게 되자 다 도망갔어요. 어느 누구 하나 남아있지 않고 다 도망갔어요. 지금 우리는 어떻게 보면 좋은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옛날처럼, 이때처럼, 예수님이 오셨을 때처럼 죽음을 무릅쓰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권력을 등에 업은 자들이 잡으러 오니까 탁 도망가 버려요. 우리 일제시대 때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신사 참배를 하느냐 마느냐 가지고 교단이 갈라질 정도로 논란이 되었었거든요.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어떤 결단을 할 수 있겠는가? 목숨이 경각에 달렸을 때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지킬 것인가? 제자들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주님의 능력을 보았잖아요. 주님이 그 능력을 발휘하셔서 다 물리쳐 주시면 좋을 텐데. 물론 주님의 뜻과는 다른 생각입니다. 주님이 오신 이유와도 다른 겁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이제 올라가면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우리가 예수님 좌편에 우편에 앉아서 다스리게 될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올라갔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검과 몽치를 들고 쫓아오니까, 잡으러 오니까 다 도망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가니라. 가룟 유다의 배신도 예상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기득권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목숨까지도 내어주겠습니다 했던 제자들이 주님께로부터 등을 돌렸을 때 어떻게 제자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럽니다. 어떻게 제자들이 이럴 수 있어? 근데 그 현실이 내 앞에 닥쳤을 때는 우리가 어떤 결단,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영광의 길에는 우리가 모두 같이 즐겁게 기쁘게 같이 갈 수 있습니다. 누구나 같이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 힘들고 어려운 길 누구도 잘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싫다는 거죠. 고난은 싫다는 거예요. 죽기는 싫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한 알의 밀알이 썩어져서 결단하면 큰 열매를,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을 하셔도 예수님이 결국은 스스로 썩어져서 썩어지기 위해서 오셨지만 우리 믿는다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20장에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와서 주님이 나라를 이루시면 우리 야고보는 좌편에 요한은 우편에 앉게 해주세요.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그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도 마실 수 있겠느냐? 내가 마시는 잔을 너도 마실 수 있겠느냐?
그들은 기꺼이 대답을 했습니다. 할 수 있나이다. 내가 하겠나이다. 말로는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장담을 해놓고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그들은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쳤습니다. 또 마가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을 보면 베드로도 맹세를 합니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지 않겠나이다. 다른 제자들이 다 버리고 세상 사람들이 다 버리더라도 나는 끝까지 주님과 함께 하겠나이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랬을 때 베드로는 다시 맹세를 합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보세요. 제자가 다 도망하니라. 영광의 길에는 누구나 기쁘게 동참할 수 있지만 고난의 길은 함께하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 51절 52절 말씀, 청년이 나옵니다. 51절 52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봉독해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이 따라오는 무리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 잡으러 온 사람들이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만 잡으려고 한 게 아니라 무리를 다 잡으려 했다는 것이죠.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혼이불을 두르고 있다. 그것마저 팽개치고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쳤다는 거예요. 무리들이 다 그랬다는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혼이불을 두르고 있다가 잡히니까 아 뜨거라 하는 심정으로 다 버리고 간 거예요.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없으니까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언젠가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성도와 신자 그리고 교인을 구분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부르셔서 새 생명을 얻고 거듭난 삶을 사는 사람들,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고귀한 신분을 얻게 된 사람들, 그리고 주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사람들, 이들을 참 성도라고 구분지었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되지 못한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기는 하지만 주님과 하나 되지 못하는 사람들. 교회에서조차도 주님과 하나 되지 못하고 제 갈 길 열심히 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신자라고 부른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지 못하고 구별된 거룩성도 잊어버리고 자기 이익을 위해 사는 사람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는다고 착각하는 사람들. 자신의 이익을 채우기 위해 신앙을 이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분은 신자라고 구분합니다. 믿는다라고 말은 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또 한 부류는요, 믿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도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 교회에 출석하는 데 의미를 둔 사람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리라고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교인이다라는 겁니다. 개 모임이나 조기축구의 회원과 그렇게 다르지 않은 사람들. 여러분들은 어느 부류에 속하십니까? 새해가 시작됐는데 정말로 참 성도로서 삶을 한번 결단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앞서 구분했던 것처럼 구분한다는 것은 물론 무리가 많습니다. 성도가 신자이고 또 신자가 또 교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결단하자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결단하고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고민해 보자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십자가에는 영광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도 있고 슬픔도 있습니다. 기쁨도 있고 핍박도 있고 박해도 있습니다. 피의 십자가도 있습니다. 기쁨과 감사도 있지만 고난과 역경의 십자가도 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그 길 끝에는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대충 헛입을 쓰고 따라왔다가 헛입을 또 팽개치고 떠난 청년이, 저는 그 청년을 보면서 마치 저 같아요 라는 생각을 했어요. 나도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지 경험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어설프게 주님을 따라가고 있었지만 그 어설프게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 내 모습이 아닐까. 이제 이 새해 꼭두에, 꼭두 새벽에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결단했으면 좋겠구나. 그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 부류의 성도들을 간접적으로 만나보았습니다. 이 성도들 중에서는 가룟 유다와 같은 성도도 있을 수 있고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 같은 성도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같은 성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충대충 따라가다 도망친 청년과 같은 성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축복과 영광의 길에 함께 하려고는 하지만 정말로 고난의 길에는 동참하지 않으려 하는 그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의 십자가 앞에서 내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금의 교회 성도님들은 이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굳건한 믿음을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적인 것보다는 하늘의 신령한 것 바라보고 끝까지 경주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경주해서 영광의 길에 끝까지 끝에서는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뚜벅뚜벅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너무 열정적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등 돌리지 않고 오늘 말씀에 사람들 무리들처럼 등 돌리지 않고 그래도 끝까지 주님과 동행한다면 그것으로도 족한 줄 믿습니다.
어떤 바람에도 어떤 부침에도 어떤 세파의 유혹에도 각자의 믿음의 분량 지키면서 천천히 우리 그렇게 걸어가 봅시다. 그러면 언젠가는 천국 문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신금호교회는 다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